최고의 잠자리를 위하여 스트롱매직을 사용하시면 밤이 정말 화끈해집니다. 저희 부부에게는 정말 고마운 제품입니다. 성욕이 살아나 잠자리 때마다 홍콩 갑니다. 한 달 이내에 일 분 잠자리가 이십 분으로 늘어납니다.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는데 이 주 체험기간이 있다고 하여 떡 사먹는 셈치고 구입하여 사용해보니까 일 분을 전후하던 잠자리가 이, 삼 일 만에 바로 삼 분을 전후해서 할 수 있도록 잠자리가 개선되더라고요. 발명 특허 제품이며 식약처에서 음경 단련기라고 답변한 스트롱 매직으로 수술 없이 약물 없이 인위적으로 음경을 단련시키면 일 분을 전후해서 하던 잠자리가 빠르면 십오 일, 늦어도 한 달 이내에 이십 분을 전후해서 잠자리를 할 수 있도록 잠자리가 개선됩니다.